안녕하세요. 오늘 비가 옵니다. 날씨가 아주 선선하고 운동하기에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. 오늘 제 운동 루틴이 당기기 운동입니다. 당기기 운동의 대표적인 운동이 이 풀업입니다. 턱걸이라고 하죠. 등 근육과 이 몸 등 프레임을 넓게 해주는, 크게 해주는데 최고의 운동입니다. 하지만 그 자세가 나쁘면은 효과가 없습니다. 자세가 정자세 아주 좋아야 합니다. 그래야 등 프레임을 넓게 짜줄 수 있습니다. 풀업 하는 운동의 첫째 목적은 등 프레임을 크고 넓게 잡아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른 등 운동으로 예를 들어서 바벨 로우라든지 밴드 로우라든지 그런 운동으로 등 가운데 깊숙이 근육을 박아주는 운동을 두 번째로 합니다. 일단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풀업을 해서 등 프레임을 넓게 잡아주는 게 제일 첫 번째 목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자세를 위주로 해서 한번 풀업을 해보겠습니다. 한번 잘 보세요. 이 풀업을 하실 때 자세는 이 시선을 약간 상향으로 이렇게 봐줍니다. 그래 자연스럽게 몸이 약간 젖혀집니다. 그 젖혀진 상태에서 올라갈 때는 빨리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와 주는 그런 자세를 취합니다. 예를 들어서 올라갈 때는 1초, 내려올 때는 2초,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게 됩니다. 그래야 자극을 더 크게 받습니다.
어떻게 잘 보셨습니까? 비가 지금 많이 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